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그가 없이 된 것이 하나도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생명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칠 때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 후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우리 요한복음 첫 전반부의 일 장에 나오는 그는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이 땅에 와서 성육신화, 육신이 되셔서 우리와 똑같이 되셨으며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본체 되심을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은 그 하나님. 이 말씀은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 했으니까는 결국은 말씀을 연구하는 것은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귀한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어 제가 며칠 동안 기도하면서 이 코로나 사태를 가만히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예수님께서도 세례 받으시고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신 후에 광야에서 기도하실 이제 금식 기도 끝난 후에 사탄이 와가지고 제일 먼저 유혹하는 것이 배고픈 예수님께 이 돌을 들어서 떡을 해 먹어라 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말씀으로 이겨내는 것처럼 이 시대에 너무나 기가 막힌 이 어려운 시대에 이것을 우리가 말씀으로 예수님과 같이 말씀으로 이 고난을 극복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평생 정말 성경을 그렇게 많이 삼십 년 동안에 읽고 외우고 필사하는 그런 과정에서 말씀의 중요성을 너무 깨닫고 이 말씀으로서 우리 같이 뭐 이걸 여러분에게 제가 뭐 가르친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지도하는 것이 아니라 separate from, 나눔이지요. 제가 받은 이 고난의 시기에 말씀을 통해서 나누는 은혜를 같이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싶어서 제가 급히 마침 제가 이 개인 방송을 하는 중이었으니까는 사랑하는 저희 우리 엠마우스 가족들도 만 명이나 되고 또 많은 저를 아는 우리 목사님들이라든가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이 위기의 시간을 말씀으로서 이겨내는 것을 우리가 같이 나누는 그런 이제 방송을 제가 며칠 동안 계속 하려고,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같이 은혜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꼭 저 이 방송을 보시면서 이 방송이 유익할 수 있도록 꼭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저께는 제가 이제 그 제 필사 성경을 하는 것을 이제 설명해 드렸다면, 오늘은 한번 우리가 구체적으로 성경을 한번 쓸 수 있는 그 뭐 비법이랄까 방법을 제가 한번 제 경험상으로 얘기해 드리겠어요. 우리가 목사님들이라든가 많은 성서의 성경을 이렇게 필사하신 분들하고 한번 어 이렇게 연구해 봤는데, 여러분 이 성경 아마 모르긴 뭐도 이 방송을 보시는 저를 아는 분들은 성경 쓰기 한 번을 거의 다 시도해 보셨을 거예요. 꼭 성경 쓰기가 아니라고 일독 한 번 읽는 거라든가 한 번 쓰는 거라든가, 뭐 세상의 만사도 마찬가지지만은 특별한 하나님의 어떤 큰 일을 위해서 이것을 한번 하려고 마음을 먹은 사람들이 많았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특히 일독은 덜하지만은 한번 완필 이거를 한번 써보신 분이 몇 분이나 되나 조사해 봤더니만은, 미안하지만 여러분 백 명이 시작하면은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이 성경 쓰기를 하겠다 시작했지만은 성공하는 것은 한 명이나 두 명밖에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 쓸 것 같죠? 아마 많이 시도도 해봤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통계를 내보니까 저희 시집 몇 년 오래전에 저희 교회에서도 저희 교회가 어, 천삼백 명 정도 교인인데 목사님이 일 년의 시간을 두고 한번 우리 성경 완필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해서 온 교우가 한번 성경 쓰기를 시작했는데 천삼백 명 중에서 일 년 후에 그 뭐야 이제 시상을 하려고 <laughs> 조사해 보니까는 저를 포함해서 세 명만이 성공했어요. 세 명만이 이 완필자가 나오더라. 그렇게 어렵습니다, 이것이. 그러니까는 이 성경 완필을 여러분에게 제가 이제 권유하는 것은 뭐냐면, 한번 이렇게 하겠다 마음먹었는데 잘 안 되죠. 그래서 제가 되는 방법을 이제 꿀팁이라 그러죠. 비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대로 하시면 아마 반드시 완필할 수 있어야, 있어야 될 건데, 제가 우리 엘피 방송에서도 그런 이 비슷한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laughs> 하나님 이야기를 못하고 그냥 세상의 지혜로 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저는 늘 어, 일평생을 두고 이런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삼 디 방법을 꼭 이용을 합니다. 제 생활의 신조고, 제가 일평을 살면서 모든 일을 어떤 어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든가 어떤 세상에 어떤 어, 성공하는 방법으로는 이 방법을 꼭 사용했는데, 여러분 한번 잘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먼저, 아, 내가 조금 전에 요한복음 말씀처럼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니까는 이 말씀을 내가 한번 깊이 연구해서 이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아야 되겠다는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열정이 없으십니까? 이왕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는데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신 이 성경을 한번 내가 반드시 한번 적어 써봐야지. 그런 열, 열정을 우리가 영어로 말하면 desire라 그래. Desire. 열정이 있어야 돼요. 이 열정조차 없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일을 하는, 이룰 수가 없고, 적어도 아마 열정을 갖는다는 자체만 해도 이 말씀에 대한 소중함을 깨달은 사람이고 말씀의 중요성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도하지 않겠습니까? 요번, 요즘 같은 이런 코로나 사태 때 특히 대면 예배도 잘 안 되고 교회, 뭐 말씀 들을 시간도 잘 별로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이것을 위, 어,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이럴 때 집에 되게 혼자 있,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 한번 성경 한번 써보든가 한번 읽는다든가 그런 열정이 없으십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죠. 적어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하면서도 성경 일독도 한번 못하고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서 되겠습니까? 제, 제 경험으로 이제 그런 열정이 있었으면은 좋아요. 일단은 성경을 내가 한번 쓰겠다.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고 한번 내가, 내가 금년도에는 내가 한번 꼭 성경을 한번 써봐야지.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노트도 준비하시고, 어, 미리 방법론을 말씀드린다면 노트는 요즘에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성경 노트 좋은 것이 많이 있는데 이게 제본된 거 말, 마, 마시고 이게 이렇게 바인더로 된 걸 사시면 좋습니다. 낱장으로 된 거를 이렇게, 이렇게 빼서, 왜냐면 가다가 노, 노, 제본된 노트 같은 건 오자나 탈자나 혹시 잘못 쓰게 되면은 그 찢어낼 수도 없고 또 지우기도 지저분해지고, 그러니까는 한 장씩 한 장 버리면 한 장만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니까는 이렇게 바인더로 된 저 상품이 많이 있어요. 성경 쓰기. 요즘에 이렇게 아주 옛날보다 달리 좋은 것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반드시 낱장으로 된 걸 사시고, 어, 펜은 저와 같이 옛날에 펜촉을 하는 거는 그런 잉크라든가 또 펜촉 구하기도 어려우니까는, 어, 볼펜은 쓰지 마시고 수성펜이 좋습니다. 수성펜 보통 저는 옛날에 그 했을 때는 이제 펜을 안 찍을 때는 일제 파이로트 로트링 펜이라는 게 있었어요. 제도펜. 그걸로 주로 썼는데 요즘은 일본 제품이 별로 안 들어오니까는 이렇게 수성펜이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굵은 거보다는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성경쓰기는 좋아요. 그런 걸 구하셔가지고 이제 성경을 그런 열정 desire를 가지고 내가 분명히 한번 성공해야지. 그런 의지조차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니까는 내가 해봐야겠다. 좋습니다. 그다음에 desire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determination. 결단을 내려야 돼요. 내가 일 년의 시간을 두고 한번 하루에 다섯 시간은 성경 쓰기에다 한번 몰두해봐야 되겠다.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하고 시작을 하는데, determination은 뭐냐면은 내가 하루에 정해진 시간은 이십사 시간, 내게 삶의 이십사 시간 똑같습니다. 그건 자, 자는 시간 빼고 뭐 어떤 일 빼고, 저 같은 경우를 예를 들을 것 같으면은 제가 무슨 집에서 이게 요즘같이 이게 백수가 아니라 그 당시는 성경 한창 많이 쓸 때는 사업도 하는 데다가 교회 일도 바쁜 데다가 뭐 이래, 그런데도 시간을 다섯 시간을 냈거든요. 말이 다섯 시간이지만 먹는 시간 뭐 다 빼면 일곱, 여덟 시간을 성경 쓰기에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단 내려야 되는데 뭐 텔레비 볼 거 다 보고 중계 볼 거 다 보고 야구 볼 거 다 보고 축구 볼 거 다 보고 그래가지고 절대 성경 못 씁니다. 모든 세-, 하루의 생활을 절제를 하셔야 돼요. 시간 절제를 하셔야 돼요. 뭐 잡담하는 거 다 빼고 쓸데없는 이런 시간 다 빼고 텔레비 시청 같은 거 드라마 같은 거 다 보지 마시고 온전히 여기에다 올인해야지만은 시간을 다섯 시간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짜투리 시간을 많이 이용하시고, 또 방법론 중에 하나가 이 성경을 쓰실 때 이 성경을 펼쳐놓으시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접지 마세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항상 쓰다가도 곧 이렇게 페이지를 열어놓고 잉크, 그 펜이라든가 다 그 자리에 놨다가 뭐 지나가다가 다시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마음 잡고 쓴다 그러면 잘 안 돼요. 접어놓고 다시 시작하기가 어려우니까는 아예 펴놓고 성경 쓰는 페이지라든가 이걸 접지 마시고 항상 지나가다가 꼭 한 절이었으면. 그리고 어, 뭐 마음 잡고 한, 몇 시간 쓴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시간 날 때, 짬이 날 때마다 모든 짜투리 시간을 다 성경 쓰기에 할애를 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시간과의 전쟁이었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결단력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결론적으로 세 번째로는 저는 성령의 도우심, 드라이브라 그러죠. D. 이렇게 삼 디니까는 어, desire, determination, drive. Drive는 우리가 운전해, 드라이브 한다. 그는 하나님께서 나를 운전해 주셔야지만 되는 거라는 거죠. 저는 지금까지 이제 오늘까지는, 오늘은 제가 이제 필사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천구백 년대에는 이제 필사로 십이 년을 할애했다면은 나머지 십팔 년은 인터넷으로 성경을 쓰고 있거든요. 그건 이제 내일 이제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미리 얘기하지만은 사실, 어, 이 필사로 제가 십 년, 십이 년을 해봤는데, 어, 요즘에는 제가 필사가 너무 해보니까는 힘이 많이 들고 정말 고성, 고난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인터넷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인터넷 성경 쓰기를 좀 권하고 싶어요, 사실은. 근데 하여튼 많은 지금도 저에게 문의하는 분들이 필사를 하는 방법을 얘기하랬으니까는 오늘은 필사 위주로 얘기하는데, 세 번째 말씀한 그 드라이브. 내가 아무리 열정을 가지고 결단을 내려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일인데 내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내 결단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더라고요. 반드시 이 성경을 한번 쓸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이 될 수 있도록, 만약 팔 다친다든가 뭐 이런, 그러면 성경 못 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을 참 사랑하는데 이 말씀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꼭 한번 내가 필사를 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선물을 주든가, 한번 뭐 제 가, 이 가보를 갖춰 성경 필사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다. 어떤 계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목적을 두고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환경을 허락해 주셔야지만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의지도 있고 결단도 내리고 열정도 있지만은 제가 성공 못하는 것은 요 세 가지, 세 번째 방법을 소홀히 하는 거예요. 이 모든 매사가 그렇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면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을 간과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성경을 한번 쓸 수 있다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겠는가. 그래서 저는 어, 이 필사 성경을 열 권을 이제 만들면서 매 횟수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지금 삼십 년이 지나서 회상해 보니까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가능하지 않았었겠는가. 그렇게 바쁜 여정 중에서도 성경을 쓸 수 있는 환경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방법대로 이 삼 디 방법을 꼭 이용하셔가지고 어, 한번 결단을 내리시고 욕망을 열망을 가지시고 짙으면서 결단을 내리신 다음에 하나님께 도움이 엎드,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죠. 나를 운행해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니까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해주시면 도와주시면은 도움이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또 성령님께서는 지혜의 영이시기도 하지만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헬퍼, 도움이 되시거든요. 우리가 모든 성경을 쓸 수 있게, 가까이 할 수 있게 도움을 주셔달라, 주게 해달라고 겸손히 무릎 꿇고 엎드릴 때 여러분들은 이 성경을 일독을 할 수 있는 완필을 해서 한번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마감을 할 때까지 꼭 성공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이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